자, 9승. 이게 이제 이번에 정규전 패치된 다음에 이제 투기장은 이게 세 번째 투기장인데, 이제 성기사로 10승하고 주술사로 갓승하고 이번엔 또 드루이드는 성적이 괜찮네요. 다음번엔 또 다른 직업 한번 해봐야겠습니다. 까마귀 우상은 투기장에서 되게 좋은 카드예요. 제가 몇 번 말씀드렸는데 이 발견이라는 컨셉 자체가 내가 그때그때 원하는 카드를 뽑았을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 좋은 카드고요.
명예롭게 싸우리라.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상식적으로 우리가 투기장을 이제 처음에 덱을 만들 때 발견이라는 카드가 나오면은, 아니, 덱을 만들 때 양분 흡수가 나오면은 잘 집지 않잖아요. 왜? 별로 안 좋으니까. 근데 방금 같은 상황에서는 양분 흡수가 최적의 카드인 거죠. 그래서 발견이라는 컨셉 자체가 그래서 좋은 거고요. 트위치 무슨 일 있어요? 응? 트위치 꺼졌어요? 트위치 한번 리방해 볼게요. 근데 되게 이 코스트 카드가 되게 많아서 이거 두 개를 한번 가져가 봤는데 한 장 더 나오겠죠. 아니면 3코 카드가 나와도 되고, 일단 뭐 한 장은 있으니까 일단은 그냥 가져가 봤습니다. 오, 안 나오네. 어제 애기들 레고는 다 맞췄어요. 다 맞췄어요. 금찬이가 레고를 되게 잘하더라고요. 우리 큰애가 사실 난 잘할 줄 알고 있었어요. 원래 나노블록도 혼자서 맞추는 애라서 레고 당연히 잘할 줄 알고 있었고, 다만 이제 얼마나 집중력을 유지하느냐가 좀 관건이었는데 거진 2시부터 시작해가지고 밤 10시까지 맞췄으니까 거진 8시간에 걸쳐가지고 중간에 밥 먹는 시간 빼고는 그냥 제자리에서 꼼짝도 안 하고 레고만 미친듯이 맞추더라고요.
자연을 위하여.
되게 인상 깊었어요. 종종 레고는 종종, 예, 좀 가격이 좀 무리가 되긴 하지만 종종 사주려고요. 나중엔 그 저녁 먹을 때쯤에 저녁 먹고 맞추라고, 저녁 먹으라고 억지로 일으켜 세웠는데 다리에 쥐 났더라고요. <laughs> 일어서자마자 불쑥 쓰러져. <laughs> 다리에 쥐 나가지고. <laughs> 어찌나 귀엽던지. 다리에 쥐가 날 때까지 앉아가지고.
이거 낼지 이거 낼지 조금 고민이네. 이거 내면은 경로로 이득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다만 상대가 4코스트에 나오는 카드를 얘가 교환을 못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4코에 나오는 것 중에 이제 체력이 5짜리가 좀 있잖아요. 체력 5짜리가 나왔을 때 얘가 교환을 못하고, 니언머리 나왔을 때 이제 5, 4짜리 카드가 나오면 불리한데, 일단 이거를 먼저 내고요. 5, 4짜리가 나오거나 그러면 얘를 뭐 도발로 세우거나 이거를 쓸 수도 있는 거고, 육아 방송을 유튜브에 올리는 거는 좀 생각을 해보고 있어요. 그럼 뭐 굳이, 예. 나중에 저희 아이가 좀 더 컸을 때 걔랑 뭐 좀 얘기해 봐야 되지 않는가 싶기도 하고 좀 생각을 좀 해보고요.
퀘스트를 주시오.
너무 사생활에 굉장히 밀접하게 연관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한 장 더 내겠죠? 그러면 저는 휘둘러 치기를 쓰겠죠? 경로를 시키고 휘두를 할지 그냥 할지만 좀 고민해보죠. 이걸로 돌진 박는 거는 뭐 별론 것 같고, 휘둘 두 장이니까 하나 씁시다. 경로는 안 시킬게요. 괜히 경로 시키겠다고 체력 깎아 놓으면은 지는 검에 죽을 수도 있고. 다음 턴에는 이거랑 영능을 쓰거나 혹은 이거를 쓰게 될 것 같은데, 상대도 경로, 뭐야 이거는?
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
잠깐만. 죽음의 메아리로 그거를 주는 거구나. 얘를 나중에 죽여야겠네. 그러면은 치고 휘둘? 아니면 그냥 이거를 낸다? 치고 휘둘을 여기에 쓰자니 조금 내가 손해보는 것 같아서 좀 그런데, 치고 휘둘 영능이 가능은 하거든요 사실. 근데 좀 애매해. 딱 그렇게 마음에 안 들죠 여러분이 보기에도. 근데 이거만 내고 했다가는, 야, 아이, 순서가 바뀌었구나.
자연을 위하여.
아, 내가 아직, 예, 새로운 메타에 적응을 못 해가지고. <laughs> 맞아, 저 카드가 경로였지. 예, 맞아. 변종 광전사. 얼굴 잘 봐놔야겠다. 아마니를 닮았네. 이딜 손해봤어요.
영웅이여, 내 마상 시합에 온 걸 환영합니다.
이게 뭐지? 저런 카드가 나오지 왜? 곤란한데? 왜 저런 게 나올까? 이거를 살려두자니 되게 찝찝한 게 상대는 성기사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뭐 이상한 어떤 버프를 덕지덕지 바를지 몰라. 저거는 그냥 잡는 게 나을 것 같아.
일단 지금 상대가 지금 카드가 많거든요. 게다가 지금 현재 9승이고 이 9승존에 있는 성기사가 뭐 보호의 축복이라던가 뭐 법규라던가 울다만이라던가 그 뭐야 또 뭐 있냐, 허튼 수작 마라, 뭐 톱니망치, 뭐든 한 장 정도만 있어도 내가 불리하게 교환되기 때문에 그냥 잡는 게 나을 것 같아.
생각 좀 해야겠어.
그리고 뭐 1대1 교환이니까 그 자체는 큰 손해는 아닌데 문제는 이제 신병들이 계속 쏟아져 나오는 게 이제 문제야. 그치, 톱니망치 있지. 와, 진짜 씨. 더럽다 더러워. 에이 더럽다. 이게 구승존이잖아요. 구승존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구승존에서는 좀 빡세죠.
한잔하지, 친.
일단 이건 가져왔어요. 아, 근데 톱니망치가 세대를 칠 수 있기 때문에 저것 때문에 제가 상당히 불리한 교환을 이제 강요당할 수밖에 없을 것 같고, 신병이 두 마리씩 쏟아져 나오는 것도 굉장히 압박이 될 것 같고, 좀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이건 어떨까?
이 카드 투기장에서 쓸만해요. 예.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첫 번째 멀리건에 나오면은 그냥 짚고 가셔가지고 3턴에 내면은 3코에 4-4로 쓸 수 있잖아요. 투기장에서 쓸만한 카드입니다.
실수였네.
야, 얘 잠깐 칼 실수했죠, 이분. 이거 실수한 거죠. 아, 예. 본인도 방금 실수한 거 이제 인식하신 것 같아. 예, 실수했죠. 무기 많다고 자랑하시다가 실수하셨어.
생각 좀 해야겠어.
반가워요.
잠깐만, 얘 잡아야겠지. 저거 안 잡으면은 이게 신병이 너무 많이 쏟아져 나올 것 같아.
자연을 위하여.
신성화 나오면은 두 마리가 죽겠다. 병참장교가 <laughs> 왠지 병참장교라도 있나? 뭐 이렇게 실수를 할 정도로 다급하게 저걸 누를 만큼 이렇게 급한 일이 있었나?
마침내 저주에서 풀려났어요.
야, 대박이다. 이건 9승까지 올만하네.
신병 그래도 열심히 정리해놓길 잘했어요. 정리는 돼요. 뭐 크라켄도 있고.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와, 두 마리씩 나와. <laughs> 미친. 일단 2뎀, 4뎀, 6뎀을 넣을 수 있죠. 저 왕축인가? 아, 힘축. 예, 손에 뭐 많이 꼬불치고 있었구만. 야, 이거 정리 너무, 야, 너무 많이 정리되는데? 장기전 가면 내가 너무 불리한데요?
움직여야 해.
빨리빨리 달리든가 해야겠다.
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
어헤이, 또 희한한 카드 나오네. 제일 마지막에, 응? 이거 왜 이렇게 하셨지? 오, 잠깐만. 한 장 뽑아볼까, 일단? 어떻게 할 거였냐면 어차피 크라켄을 쓰려고 했었는데 버프를 주고 잡은 다음에 치고 영능으로 마무리. 그리고 8코가 남으니까 2장. 드로우를 보자. 한 장 싸움에서는 드로우가 되게 중요하잖아.
자연을 위하여.
두 장을 내보내는 게 낫겠다. 이러면은 그 신성화를 기적처럼 드로우하지 않는 이상 뭐 얘가 뭐 콘돔을 씌우는 거는 결국 이번에 나오는 이 하수인한테 콘돔을 씌울 텐데, 아, 미치겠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이거는 상대가, 이건 상대 이것도 실수 아닌가? 콘돔을 먼저 여기다 씌우고 신병을 부르셨어야 되지 않나 싶은데, 글쎄 이분 아까 그 실수하신 것 때문에 좀 긴장하셨나? 아, 약간 긴장하셨던 것 같아요. 아까 실수하셔가지고. 근데 그래도 내가 안 좋아. 그래도 안 좋아, 내가. 힘들어. 아, 3데미지, 7데미지 모자라죠. 다 내야겠는데 이거는? 다 내고 한 턴은 그냥 넘겨야겠어. 크라켄을 지금 내는 건 좀 그래. 영능을 이번 턴에 쓰는 것도 의미 없고 걔라도 내놓자.
엄청난 힘이 내 몸속에 흐른다.
영능으로 한 대 쳐두자는 거는 <laughs> 내가 스스로 명치를 12뎀을 맞자는 얘긴데 그거는 좀 그렇지 않나? <laughs> 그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아, 이거 안가품 엎드려. 안가품이겠죠. 아무래도 이 구승존이니까 비효율적인 비밀은 별로 안 집었을 것 같아. 또 구원이면 미쳐. 구원이면 미쳐요.
엎드려. 구원? 안 갚음? 안 갚으면은 그렇지. 오케이. 시나리오대로야. 여기에다가 이제 징표 여차하면 발라버리면은 이 괴물 되는 거고요. 사실 방금은 그냥 명치 쳐놓고 킬각 보는 게 더 나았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네, 방금은 내가 좀 생각을 너무, 너무 급하게 했어요. 그냥 명치 쳐놓는 게 나았네. 쟤 무시해도 괜찮았는데. 4, 5, 6, 7, 8. 아니네. 4, 5, 6, 7. 그치. 무시해도 어차피 지가 명치로 치면은 그냥 셀프 킬이니까 그냥 달려서 킬각 보는 것도 괜찮았네.
자연을 위하여.
아껴 놔볼게요. 어차피 신병 3마리로 나한테 킬각 내지는 못할 거고 일단은 아껴 놔볼게요. 미리 썼다고 해서 뭐 킬각을 잡는 것도 아니고, 왜냐하면 이제 뭐 두 장이 있는데 울다만이나 법규 같은 게 막 뜬금없이 튀어나올 수 있단 말이에요.
승리는 다르고실세.
뭐 평등이 나올 수도 있고, 워낙에 신성화는, 워낙에 성기사는 투기장에서 욕 나오는 주문이 많기 때문에 하수인이라던가. 그대의 용기를 시험해 보겠습니다. 저거 애드릭 아니었나? 대사가? 방금은 성기사분이 조금 이제 자잘한 실수를 몇 번 하셔가지고 제가 좀, 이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자잘한 실수고요. 나는 뭐 그거 가지고 뭐 상대 이해해요. 나도 종종 그런 실수 하거든요. 이게 잠깐 뭐 다른 생각을 한다던가 혹은 뭐 잠깐 정신 팔고 있으면 뭐 저런 실수 저도 많이 해요.
명예롭게 싸우리라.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방송에서도 몇 번 보여드렸죠, 여러분께도. 네, 그 추천 그 관련해서는 제가 이제 방송 이제 뭐냐 자막으로 추천을 누르고 다시 누르면은 취소할 수 있습니다라고 이제 낚시성 자막을 5분에 한 번씩 내보내고 있거든요. 제가 이제 뭐 여러분들한테 이제 추천 절차 좀 해주세요 뭐 이런 말 잘 안 하는 대신에 그냥 5분에 한 번씩만 자막 보세요. 5분이 너무 좀 짧다고 생각되시면은 10분으로 바꿔드릴게. 이거는 휘둘러치기로 싹 정리할 수 있긴 하거든요.
밤에도 먹잇감이
은신 내놓고 다음 턴에 휘둘러치기 각을 한번 보던가 하죠. 자, 그리고 우리 잠깐 이제 놓쳤는데 답은 문명이다님, 아재 화요일에 입대합니다. 휴가 나와서 뵐게요. 잘 다녀오세요. 지금이 5월이지.
일본 무엇을 품고 있어?
강원도는 이제 눈은 이제 안 오겠다. 이제 눈은 안 오겠네. 그나마. 나는 4월 25일에 입대했는데 4월 말에는 눈 오더라고요. 예. 4월 말에 눈 오는 거 보고 내가 식겁했는데 오더라고요. 영능으로 잡고 이거 발라서 여기다가 하고 싶은데 지금은 휘둘러치기 씁시다. 아, 다른 방에서도 저거 봤었어요. 저거 내 originality인데 로열티 내고 쓰셔야 되는데 <laughs> 숨어 있을 걸 그랬나? 사실 숨어 있을까 좀 생각했는데
이거 정말 화끈하군요.
까마귀는 좀 이따가 마나 코스트 좀 남을 때 그때 쓸게요.
엄청난 힘이 내 몸속에 흐른다.
판타지 마스터즈라는 게임 아냐고요? 잘 모릅니다. 근데 하스스톤이 이렇게 그런 이상한 게임은 아니니까 다음에 봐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저분 그 짭찬이죠. 짭찬이. 예, 주찬이 따라하는 그 짭찬이죠. 네, 닉네임 알아요. 예, 그래서 보내드렸어요. 하수인? 전리품 쓰죠 그냥 이거는. 아, 이건 휘둘러치기 써야겠는데
고대 저주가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휘둘 쓰고, 예, 전리품 냅시다. 숨겨놓고 휘둘 각을 보기에는 내가 7, 9, 10 데미지를 명치를 맞아야 되는데 무기를 아껴놓는다 하면은 뭐 이제 8 데미지인데 8 데미지 맞기에는 너무 아프고 욕심은 나요. 이거 숨겨놓으면 다음 턴에 이거로 이거 버프 주고 얘도 쓸 수 있거든.
과연
근데 어차피 다음 턴에 휘둘러치기를 써야 될 거 아니야. 야, 이거 욕심 좀 부릴까? 상대 카드 3장, 받으면 4장.
아씨, 안전하게 합시다. 안전하게. 여기에다가 성기사잖아요. 무슨 버프가 들어올 수도 있고. 자, 일단 무기 빼고 드로우 한 장 받고요. 제가 카드 장수는 상대에 비해서 뒤지진 않아요. 어이구야. 이거 내고 이거 쓰면은 왠지 우리의 비밀을 파헤치려 하더니 뭐 이런 거 나올 것 같아.
어디를 공격할까요?
그렇다고 또 안 쓸 순 없잖아.
Job's done.
예, 여기서 우리의 비밀 나오면 막 파헤치는 애 나오면은 예, 힘들어요. 게임 힘들어집니다. 관건이에요. 아, 이것도 힘든데. 아, 힘들어요. 아, 2, 8, 12, 12, 12D를 무시하기는 또 너무 부담되고. 한 번 더 할까? 3, 3, 2, 2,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한다.
어디를 공격할까요?
Baby one more time. 필드 불린 다음에 이거를 쓸까 했는데 욕심 한 번 더 <laughs> 내봤어요. 이 상대 명치도
허튼 수작 마라.
아, 이거 참나.
나를 부른다.
2, 8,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12, 13, 14, 16, 16딜이에요. 16딜. 4, 6, 8. 아, 너무 힘든데.
이러면 어떨까?
이거 한 장에다가 이제 톱니망치 바르고 허튼 수작 바르고 아주 그냥 예, 뽕을 뽑고 있네. 이거는 너무 욕심내지 말고 그냥 냅시다.
과연 어떻게 할? 이 땅이 날 섬긴다.
너무 여기서는 뭐 이것저것 생각하지 말죠.
아, 여기에다가 발드 돌진 써서 죽였으면 어땠냐고요? 여러분이 아까 그 입장이었으면 그렇게 하셨을 수도 있겠죠. 예. 나는 그러기 싫었어. 6코스트에 6사이긴 한데 발드도 5코스트거든요. 5코스트에 4사 돌진 얘한테 박으면 나는 이제 일단 발드는 그냥 죽은 거고 얘는 하수인이 4코스트가 살아나기 때문에 내가 무조건 손해를 보는 교환이고 그러고 싶지 않았어요.
걱정 마십시오. 해결사가 왔습니다.
근데 그게 결과적으로는 이제 그것 때문에 예, 게임이 이렇게 되긴 했는데 상대 핸드에 있는 카드를 우리가 예측할 수 없는 상태에서 뭐 이랬어야 한다 저랬어야 한다라는 거는 예, 제가 안 이랬던 거죠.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뭐 나오는지 한번 보고 이제 상대에게 한 장 카드 구경시켜 드리고 그리고 나가면 돼요.
자연을 나의 패배를 인정한.
잠깐만. 아, 내가 어차피 1딜이 모자랐구나. 이기지는 못했다. 내가 안 이랬다. 만약에 내가 끝까지 승리에 대한 희망을 가지고 있었다면은 단 하나의 경우의 수였던 호랑이로 명치치고 본체로 저거 잡아서 이길 수 있었는데 내가 좀 안일했네. 내가 너무 빨리 게임을 포기했어요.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다면 그러면은 아주 명승부가 나올 뻔했는데.